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렇게 생긴 Fire Crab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Fire Crab은 왜 Fire Crab이라고 이름을 지었냐면 이 팽이를 접고 나서 요 개와 비슷하게 생겨서 이름을 이렇게 지었습니다. 색종이 세 장을 준비하시고요. 우리 집에 양면 빨간색 색종이가 없어서 단면 빨간색 색종이로 Fire Crab을 접도록 하겠습니다. 빨간색이 앞으로 오게 해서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으세요. 그 다음에 네 모서리가 가운데에 만나도록 방석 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모서리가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모두 펼쳐주세요. 그 다음에 대문 접기를 해주시고요.
요 선대로 접고 이렇게 눌러서 접으세요. 이 부분도 똑같이 걸려서 눌러 접으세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접고 요 끝부분이 요 선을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 여기 선이 있어요. 잘 보시면 여기 선이 있죠? 여기 선이 여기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요 선대로 다시 접고 요 부분이 여기 선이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나머지 세 것도 똑같이 접고 접고 요건도 이렇게 접고 이렇게 계단 접기와 비슷하네요. 네. 여기 부분도 똑같이 접을게요. 천천히 접어야지 더 잘 돌고 멋진 팽이가 된답니다. 빠르게 접고 못 접으면 안 멋지고 어, 안 돌아요, 별로. 그래서 저도 빨리 접을 수 있지만 천천히 접고 있는 겁니다.
접었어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이 그 선에 만, 이 부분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었어요. 이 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접었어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동시에 모아서 접었어요. 여기 뾰족 튀어나온 부분 있죠? 뾰족 튀어나온 부분은 사각주머니 모양으로 접고, 여기 부분이 요 선에 만나도록 접으세요. 엄청 작은 부분이네요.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부분 있죠? 여기가 요 선에 만나도록 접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벌려서 이렇게 눌러 접었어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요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부분도 똑같이 접었어요. 이렇게 접고 여기 부분을 벌려서 이렇게 접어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고요. 이 부분도 그 다음에 펼치고 이 부분을 접고 이렇게 접으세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접으세요. 그 다음에 펼쳐주세요. 잘 안 보이네요. 어쨌든 이 부분을 벌려서 눌러 접으세요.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해줄 수 있게 접으시고요. 여기 틈이 있어요. 이 틈이 있어요. 이 틈을 벌려서 눌러 접었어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서 눌러 접었어요. 조금 어렵죠? 이 부분도 똑같이 접고 부분을 이렇게 접고 이 부분도 똑같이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접고요. 이 부분을 벌려서 눌러 접으세요. 그리고 부분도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세요. 접고 둘러서 이렇게 접으세요. 이제 코어를 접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방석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뒤집어서 방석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또 뒤집어서 방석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으면 코어가 완성됩니다. 그 다음에 음, 이 상태로 끼우면 여기가 자꾸 빠지겠죠? 그러니까 요 옆부분을 이렇게 벌려서 눌러 접었어요. 이 부분도 이렇게 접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이렇게 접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안으로 코를 이렇게 접었어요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개 모양이랑 비슷하나요? 그렇게 닮진 않은 것 같네요. 이제 그립을 접도록 하겠습니다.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접었어요. 그 다음에 내 모서리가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었어요. 그 다음에 뒤집어서 방석접기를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접었어요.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접었어요. 표면쪽 라인 그립을 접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부분을, 이 부분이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응? 접고 이 부분을 이렇게 접고 이렇게 두는 거예요. 여기 부분도 이렇게 접고 이 부분을 다시 잡고 이렇게 접었어요. 그 다음에 여기 부분도 이렇게 접고 이렇게 접고 나머지 한 부분도 접, 접고 접고. 좀 어렵죠? 그러면 입체 전개 그립이 완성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것을 코트만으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넣어서 넣으세요. 음, 그립이 이게 안 좋은 점이 여기가 얇아요. 여기가 되게 얇아서 잘 찢어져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찢어졌죠? 그러면 Fire Crab 완성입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